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제 주변 시니어 분들께 여쭤보니까 다들 겨울 풍경 보러 가고는 싶은데 망설여지신다고 하더라고요. 사람 많은 곳 가면 치이고 밀리기 일쑤고 계단 많으면 무릎이 걱정되고 추운 날씨에 오래 걸어야 하면 체력도 부담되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정말 공들여서 찾아봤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 우리 한국인들만 조용히 다녀오는 고즈넉한 눈꽃 명소 세 곳이요. 무엇보다 제가 선정한 기준은 이겁니다. 첫째, 무릎에 무리가 없을 것. 둘째, 따뜻한 실내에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을 것. 셋째, 사람이 붐비지 않아 여유로울 것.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곳들만 골랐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여행 걱정은 싹 사라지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강원도 평창에 있는 월정사 전나무 숲길입니다. 에이, 월정사 다 아는 곳 아니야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유명한 곳이죠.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이곳을 언제 가느냐가 다릅니다. 바로 눈이 온 다음날 아침 일찍 찾아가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주말 오후에 가니까 사람이 많지만 평일 오전 열 시 전에 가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 월정사 전나무 숲길의 최대 장점, 바로 길 전체가 평지라는 겁니다. 입구에서 월정사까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완만한 흙길로 되어 있어서 무릎에 무리가 전혀 없어요. 전나무 숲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마치 스위스의 설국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수백 년 된 전나무들이 하늘을 찌를 듯 쭉쭉 뻗어 있고요. 그 나무 가지마다 하얀 눈이 소복이 쌓인 모습은 정말 그림 같아요. 특히 햇살이 눈 사이로 반짝이는 모습은 카메라에 담기 어려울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이곳을 걸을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정말 천천히 걸으시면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전나무 향도 맡아보시고요. 눈 밟히는 소리도 들어보시고 가끔 멈춰 서서 하늘도 올려다보시고 그렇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으면 월정사 경내에 도착하게 됩니다. 걷다가 조금 춥다 싶으시면 월정사 안에 있는 전통 찻집 난다나에 들어가 보세요. 이 찻집이 정말 보물 같은 곳이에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한 실내에 앉아 전나무 숲을 바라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파는 대추차, 쌍화차가 일품입니다. 특히 대추차는 직접 고아서 만드는데 달콤하면서도 몸이 따뜻해지는 게 딱 겨울에 마시기 좋아요. 찻집에서 삼십 분 정도 쉬면서 차 한잔하고 다시 천천히 돌아 나오시면 됩니다. 왕복해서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여유롭게 다녀오실 수 있어요. 주차는 월정사 주차장에 하시면 되는데 주차비가 육천 원 정도 합니다. 입장료는 성인 오천 원인데요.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꼭 신분증 챙기세요. 교통편 말씀드리면요. 서울에서 출발하시면 경강선 전철 타고 진부역까지 가신 다음 그곳에서 버스로 환승하시면 됩니다.
자가용으로는 영동 고속도로 타고 진부 아이씨로 나오시면 이십 분 정도 더 가면 도착합니다. 자, 두 번째 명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충남 예산에 있는 수덕사입니다. 수덕사는 백제시대에 창건된 천년 고찰인데요. 그 자체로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지만 눈 덮인 산사의 풍경은 정말 한 폭의 수묵화 그 자체입니다. 특히 국보 제사십구 호로 지정된 대웅전의 곡선미 있는 기와 라인을 따라 눈이 쌓인 모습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평온해져요. 수덕사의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주차장에서 사찰 입구까지 가는 길이 아주 잘 포장되어 있어서 걷기 참 편해요. 경사도 거의 없고요. 넓은 길이라 지팡이 짚고 가셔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절은 계단이 많아서 싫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수덕사는 그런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물론 대웅전까지 가려면 계단이 약간 있긴 한데요. 그것도 스무 개 정도밖에 안 되고 손잡이가 양쪽에 다 있어서 천천히 오르시면 됩니다. 만약 계단이 정말 힘드시다면 입구 마당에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워요. 수덕사에서 꼭 보셔야 할 게 또 있어요. 바로 정혜사지입니다. 수덕사 경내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나오는데요. 여기 고려시대 석불 좌상이 정말 멋있어요. 눈 내린 날 이 석불 앞에 서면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덕사 주변에는 덕숭산 자락이 둘러싸고 있어서 풍경이 정말 수려합니다. 눈 오는 날이면 산 전체가 하얗게 변하는데 그 속에 자리한 붉은 기와 절집의 대비가 정말 장관이에요. 이곳도 찻집이 있는데요. 대웅전 옆에 작은 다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파는 전통차들이 아주 좋아요. 특히 국화차를 추천드리는데 수덕사에서 직접 키운 국화로 만든 차라서 향이 정말 그윽합니다. 관람하시고 내려오시는 길에 수덕사 입구 쪽에 있는 산채 정식 식당들 들러보세요. 이 지역 특산물로 만든 산채 비빔밥이 정말 맛있어요. 가격도 만원 내외로 부담 없고요. 특히 된장찌개가 깊은 맛이 일품입니다. 올겨울 기력 보충까지 완벽하게 해결됩니다. 수덕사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주차비는 차 크기에 따라 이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발생합니다. 서울에서는 승용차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예산터미널에서 시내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곳인데요. 전북 완주군에 있는 소양 고택입니다. 이곳은 병풍 같은 산세 속에 한옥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전통 마을인데요. 조선시대 선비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고즈넉한 곳입니다. 삼백 년 넘은 고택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 이곳의 진가는 바로 옆에 있는 두베 카페에서 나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조용히 입소문만 나 있는 곳이거든요. 이 카페가 뭐가 특별하냐면요. 옛 한옥을 개조해서 만들었는데 벽면 전체가 큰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실내에 앉아서 눈 내리는 한옥 마을 풍경을 파노라마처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밖은 춥지만 안은 따뜻하고 창밖으로는 고택의 기와지붕에 눈이 소복이 쌓이는 모습이 보이고 그 뒤로는 새하얀 산이 펼쳐지고 진짜 이건 말로는 표현이 안 돼요. 직접 가보셔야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눈 오는 날이었는데요. 커피 한 잔 시켜놓고 한 시간 반 동안 그냥 앉아서 창밖만 바라봤어요. 그게 전혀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세상 만사 걱정이 다 잊히면서 마음이 정말 평온해졌습니다. 이 카페의 또 다른 장점은 전혀 걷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주차장에서 카페까지 십 미터도 안 됩니다. 그냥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카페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굳이 돌아다니지 않아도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최고의 여행이 되는 곳이죠. 카페 메뉴도 괜찮아요. 아메리카노, 라떼 같은 기본 커피도 있고요. 전통차도 있습니다. 가격은 커피가 팔천 원 정도 하는데 그 풍경값이라고 생각하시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시간 여유 있으시면 소양 고택 내부 구경도 해보세요. 사전 예약하면 해설사 분이 설명도 해주시는데 조선시대 양반가의 생활상을 재미있게 들을 수 있어요. 다만 고택 내부는 계단이 좀 있으니까 무릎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밖에서 외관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곳은 자식들 손 안 빌리고 우리끼리 조용히 힐링하기에 이보다 좋은 곳이 없습니다. 사람도 별로 없고 조용하고 편안하니까요. 완주 소양 고택은 입장료가 없고요. 주차도 무료입니다. 전주에서 자가용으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전주 한옥마을 구경하고 함께 들르시기에도 좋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세 곳 어떠셨나요? 정리해드리면요. 평지 걷기 좋아하시는 분은 월정사, 전나무 숲길, 산사의 운치를 느끼고 싶으신 분은 수덕사, 편하게 앉아서 풍경만 감상하고 싶으신 분은 완주 소양 고택입니다. 이 세 곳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무릎에 무리 없고 따뜻하게 쉴 곳이 있고 사람이 붐비지 않는다는 거예요. 외국보다 멋진 우리나라의 겨울 명소들, 이제 멀리 스위스나 홋카이도 갈 필요 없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만 알고 계신 나만 아는 겨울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눠야 더 가치 있는 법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 나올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인생이 더 풍요로워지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외출하실 때는 꼭 따뜻하게 입으세요.